고려대학교 십일 번 파울.
아, 씨발, 제발.
몇 점 차야?
지금 일 점 차 고대 리드.
고대 이기고 있다고?
고대가 어. 고대가 지금 제일 잘해 우리 조에서. 고대 이겨 이기면 아마 니네 고대랑 붙을 거 같은데.
응, 알아. 그래? 연대가 더 잘하네.
육 번 고려대학교 한양대학교 육 번 조원.
아, 연대 은근 별거 없어.
나 이제 더 이상 못 뛰겠어. 나,
잠깐만.
아, 이거? 이거는 그냥 이렇고, 이게 아니라 다리가, 다리 때문에.
여기 여기. 다리 다리 아파서?
여기가, 여기가 아예, 이 안에 그 딱딱한 데 있잖아.
뭐야?
그게 완전히 그냥 파열된 거야. 다리 못 벌리겠어.
그럼 니 뭐야, 못 뛰어?
아, 일단은 그렇게 얘기하긴 했는데.
아, 존나 아깝다. 야, 심판 개새끼 진짜.
한양대학교 오십오 번 파울합니다.
심판들 존나 말 많던데. 존나 편파적이라고. 니네한테 뭐라더라?
애들도 피지컬이 좋다.
원래 고대 저거 베스트 아니야.
베스트 이십사 번 뛰지 않냐?
그러니까 없어 걔가.
어,
나이스!
아니, 근데 여자 왜 이렇게 많아? 무슨, <laughs> 나 무슨, 나 깜짝 놀라서 다 바뀌었는데.
또 매니저가 또 뜨면 되는데. 진짜 뛰고 싶어 미치겠다. 나 지금 점프가 안 돼.
고려대학교 오십오 번 파울입니다.
여름대회 못 뛰는 게 진짜 일주일도, 일주일 동안 잠 못 잤네. 그래가지고.
니네 근데 예일도 많이 뛰어?
나밖에 안 뛰지.
우린 예일 아예 참가 그걸 안 해, 신청을.
우리는 전술 자체가 빅 맨 위주라 슛을 못 쏘게 아예.
니네 보니까는 존나 골대 바로 밑에서도 잡더만. 로우에서.
진짜 공격 selection에 슛을 못 쏘.
고려대학교 육 번 파울 two shot.
우린 떡대가 없어.
카비아 우승할 것 같아. 아, 어제 해볼까 진짜 압도적이야.
뭐가 압도적이야? 수비?
한양대학교 교체 있습니다.
피지컬이.
피지컬? 다들 사십사 번 만나면은 인사 좀 해라. 네? 중학교 친구야. 근데 주전은 아니고. 아 진짜 뛰고 싶어 미치겠다. 원래 저 십 번 형 뛰는 자리가 내 자리였거든?
니네 빅 맨이 없냐 근데.
이십오가 센터. 떡대가 없어.
저런 날라.
니네 예일 몇 명이야? 아틀라스. 네 명?
한 명 나갔어.
그거밖에 없어?
안세가.
나가.
한 명 들어올 것 같긴 해.
의대 반수는 절반 이상이 돌아오는 거 아니야?
고려대학교 타임아웃 있습니다.
Nice! Nice!
고려대학교 타임아웃.
블로킹 존나 한다 진짜. 아, 아, 아.
Nice! 아 진짜 피눈물이 난다. 얘 살 왜 이렇게 빠졌냐? 아 흑돼지였는데.
니네 방금 턴오버했어.
패스 미스.
아,
오십오 번이 잘해. 존나 몸이.
네 농구화 뭐냐?
나? 카이리. 카이리 좋아.
파이브? 나 파이브인데.
진짜 좋지 않아?
완전 편해.
존나 가볍고 그냥 다 잘해.
딱 신어보고 접지 때문에 그냥 바로 샀어. 저거랑 고민했는데. 와이낫 제로. 어.
너무 튀는데?
원래 농구화 튀는 거야, 인마.
근데 저 뭔데?
와이낫 제로 무슨 조던 조던
지금 한 삼 점 차? 한양대가 삼 점 차? 한양대. 한양대가 이기면 우리가 연대랑 붙는 건데.
그러네.
그럼 그게 낫겠다. 근데 이 경기가 제일 빡세가지고.
아까 아까 어디지? 순천향 연대 봤어? 일 점 차로 이겼는데 사 초 남기고 순천향이 일 점 차로 지고 있는데 개씨발 해봐야 그게 진짜.
자유투 둘 다 놓친 거?
순천향이 연대 이겼으면은 우리한테 되게 좋은데.
아, 근데 그럼 자유투 둘 다 놓치는 거 좀, 좀 그래.
그니까
그냥 제일 잘하는 그건데.
자유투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.
의dim 까든가.
고대랑 니네 학교랑 자유투가 좋아 다.
아, 자유투 아직 백 퍼센트. 여섯 개.
네 개, 여섯 개? 쉽지 않은데?
오비, 오비야? 오비죠?
아니. 선, 고양 오리온스 선수야.
끝이야?
일 군이었어. 지금 공익근무 때문에 약간 투잡 느낌? 팀 만종 검색해봐라. 아, 뭐야. 우리가 신기한 게 로테가 아니라 그냥 팀을 두 개를 만들어. 올주전 아니면 다 빼. 거의.
이게 땀이 많이 묻어가지고 못 내겠어. 야, 씨! 어떻게 생각하냐?
긴장하셔서 그래, 긴장하셔서.
실화냐?
예! 아, 뭐 코트를 잘 벗겨낼 수 있는 팀이 별로 없는 것 같아. 카데 너희랑 할 때도 올코트였냐? 사 쿼터 내내?
거의. 야, 왜 이래 진짜. 뭐야, 커리야? selection이 왜 이래? 삼 점밖에 없어?
닥쳐 씨. 나이스. 그래, 예체 예체 때 가장 많이 득점한 가드가 있었거든, 포인트 가드가. 쉽게 반수하러 갔어. 아, 안돼.
공격을 종료하였습니다.